이거 제가 정연이 만들어준 스팸 마요 주먹밥이고요. 사실 주먹밥은 아니고 컵밥에 가까운. 이건 모둠튀김, 이건 로제 엽떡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떡볶이를 시켰어요. 원래 혼자 있을 때는 진짜 안 먹어서 맨날 김밥만 먹다가 오랜만에 맛있는 것 좀 먹어보려고요. 깨.
예.
<laughs> 브이 해봐. 여기다가.
예.
예.
개맛있다.
음.
음.
맛있나요?
난,
튀김도 한번. 너 김말이 좋아해?
나는 야채튀김 좋아해.
난 김말이.
음, 김말이는 그냥 그래.
맛있다.
음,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근데 내가 하면 왜 꿀순이에요, 되지?
우리 예은이가 색칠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 엄청나게 많은 색연필이 있어요. 이건 무슨 작품인가요?
이거요?
네.
이거 친구가 그려가지고 저도 원본 사진 그 팔아도 되냐고 물어보고 가져왔어요.
네. 요건 뭐예요? 색칠 연습한 거예요?
네? 이거요?
응.
이거 색깔 보려고.
뭔가 전문적이다. 이 지우개가루 대박. 진짜 이쁘다.
히히.
완전 비슷하죠? 손도 잘 그렸고.
아, 근데 이게 아이패드라서 한계가 있어.
아이패드로, 아이패드 예은이가 돈 모으고 있어요. 사려고. 완전 기특하죠? 응, 귀여워.
응.
저 또 김밥 먹어요.
음.
안녕. 오늘은 공부를 해볼 거예요. 드디어 제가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네, 시험 기간이어서. 이건 제가 재수강하는 과목 노트인데요. 작년 휴학하기 전에 제가 쓰던 노트인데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진짜 절대 논 게 아닌데 재수강이에요. 진짜 너무 억울합니다. 근데 어쩌겠어요. 해야죠. 개같이 버텨볼게요. 아무튼 요 내용을 다시 처음부터 배우고 있고요. 근데 두 번 한다고 해서 그렇게 쉬운 것 같진 않아요. 이거는 제 필통이고 이거는 스티커북인데 이거 그냥 공부할 때 하나씩 붙여요. 그냥 그, 네, 그렇습니다. <laughs> 이건 제가 쓰는 볼펜이랑 샤프고 이건 제가 쓰는 포스트잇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노래를 틀어놓고 합니다. 이거는 후배가 준 딸기맛 사탕인데 이따 졸리면 먹으려고. 사실 고깃집에서 받은 거 맞아요. <laughs> 네, 그러면 공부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앙스타가 틀어져 있긴 하지만 무시를 해, 하고 할게요. 진짜 하기 싫지만 이제 시작을 할 때가 왔어요. 공부하다 너무 지겨워서 꼬북칩 좀 먹으려고요. 원래 초코바닐, 아, 초코 추러스? 그 맛 좋아하는데 오늘은 바닐라 맛을 좀 시켜봤고요. 비마트로 시켰는데 완전 빨리 와서 먹으면서 좀 해보려고요. 오늘 할 일이 많아서 빨리 해야 돼요. 짠! 완전 달달한 냄새 나요. 근데 먹기만 하고 공부 안 할까봐 좀 걱정되긴 하는데 하겠죠? 네, 공부 안 하고 먹기만 해서 봉인을 해버렸어요. 근데 이미 거의 다 먹긴 했는데. 하, 진짜. 생일 선물 받았어요. 친구한테 선물로 받은 거고요. 이거는 오늘 온 택배인데 유사코로타가 드디어 왔어요. 진짜 엄청 오래 기다렸는데 드디어 왔어요. 이게 제가 공구를 양도받은 거라서 뜯어볼게요, 한번. 제 주소가 있어서 이건 좀 가리고. 짜잔. 제가 세나 하나랑 공석 세 개를 했는데 뭐가 왔을지는 모르겠어요. 한번 뜯어볼게요.
일단 하나는 미츠루, 하나는 쿠로. 헉, 저 쿠로 좋아하는데 너무 잘 됐다. 다음 하나 세나이즈미, 요거 사려고 제가 <laughs> 이 세 개를 산 건데 하나는 츠무기입니다. 제 생각에 그 이즈미 말고는 다 나눔을 하거나 송넛을 하거나 아니면 팔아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놓을 자리가 없습니다. 아무튼 유사코로타 이 탄 진짜 너무 갖고 싶었는데 드디어 도착을 했어요. 진짜 너무 행복합니다. 그리고 얘는 폼폼푸린인데 제가 그 친구랑 놀 때 그냥 지나가는 말로 예쁘다고 했는데 이거를 딱 사준 거예요, 오늘. 그래서 갑자기 제가 공부하고 있는 곳에 와가지고 이걸 주고 갔어요, 친구가. 너무 귀여운 친구입니다. 그 별로 그렇게 가까운 곳에 있는 것도 아닌데 이걸 굳이 굳이 주고 가서 너무 감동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저는 불닭 타코야키가 엄청 핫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만들려고 어제 불닭을 주문하고 오늘 타코야키를 포장을 해왔어요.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준비를 다 했고요. 이제 비벼서 플레이팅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오, 가스오부시가 아주 많아요. 요거는 제가 선물 받은 접시이고요. 제가 물이 조금 있는 걸 좋아해서 좀 촉촉하게 꼭 비비겠습니다. 진짜 맛있는 냄새. 대박. 까르보 불닭을 제가 거의 한 일 년 만에 먹는 것 같아요. 제가 컵라면을 원래 별로 안 좋아해서 원래는 엄청 좋아했다가 이게 계속 먹으니까 좀 질리더라고요. 그래서 한참 안 먹다가 요즘 그 불닭 타코야키가 엄청 핫하길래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사진이. 그래서 만들어 먹어보고 싶어서 샀는데 잘 산 것 같아요. 이렇게 초점을 못 잡지? 제 손이 계속 왔다 갔다 해서 그런가 봐요. 여러분은 근데 이거 원래 불닭, 그냥 불닭으로 하는 건데 제가 그냥 까르보 불닭을 원래 더 좋아하기도 해서 이걸로 샀습니다. 이제 다 비볐고요. 여기다가 한번 이쁘게 플레이팅을 해볼 건데 짜잔! 이렇게 플레이팅을 전부 했는데요. 좀 많은 거, <laughs> 좀 많은 것 같긴 하거든요. 이게 원래 작은 컵으로 하는 건가 봐요. 근데 제가 원래는 큰 컵만 먹어서 큰 컵으로 했는데 가스오부시가 지금 치즈가루랑 엄청 떨어져 있네요. 네, 아무튼 이렇게 너무 맛있겠죠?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이게 진짜 맛없을 수가 없는 비주얼이라 제가 예절샷도 한번 찍어볼게요. 오늘 온 세나 코로타랑 세나 코로타가 왔습니다.
진짜 너무 예쁘죠? 세나는 진짜 피처 힐러가 미쳤어요. 육성이에요, 육성. 아무튼 요거랑 예절샷 찍고, 왜냐면 제 가족분들한테 자랑해야 되거든요. 그냥도 찍어주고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도 불닭 타코야키 한 번쯤 도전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俺様がアイドルの一番を取ってやんよ。